네, 소개받은 우미건설 이춘석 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 돈의문 IT 건축으로 본 도시 역사 재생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18년 봄에 검토 시작해서 20개월 정도 소요됐고요. 기술적 작업 기간은 한 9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오늘 정책포럼 중에서는 좀 독특한 사례가 있듯 싶은데 사회공헌 측면에서 한번 이해해 주셔도 될 것 같고요. 도시재생 사업 측면에서는 하나의 검토 요소, 그리고 시너지 낼 수 있는 한 아이템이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 발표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영상 부분들이 좀 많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이 바로 돈의문입니다. 1915년 일제강점기에 강제로 철거되었습니다. 전차 복선화를 위해 강제 철거되었는데요. 당시 신문 기사를 보면 기와와 목재가 205원 50전에 팔렸다고 나와 있습니다. 참으로 허무하게 사라지게 되었는데요. 현재는 보시는 돈의문 현판만 남아있는데 이게 유네스코 세계기록문화유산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고궁박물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게 동서남북으로 4대 문이 나와 있는데요. 남쪽으로는 숭례문, 동쪽으로는 잘 아시다시피 흥인지문, 그리고 좀 약간 생소할 수 있는데 북쪽에 있는 문이 숙정문입니다. 근데 서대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서대문인 돈의문만 사라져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멸실되어 있어서 없는데요. 돈의문은 외교사절이 오면 국왕이 나가서 마중 나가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했던 문인데 돈의문이 사라지다 보니까 한양도성 순성길이 단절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그러다 보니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위해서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단절된 느낌 때문에 무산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돈의문은 국보급의 문화재였음에도 불구하고 멸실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니 서울시에서도 복원을 추진을 했었습니다. 사실 서울시는 1970년대부터 한양도성을 보수하고 복원하는 사업을 계속해서 진행해왔었습니다. 이달에도 신문기사를 보니까 한양도성 백악구간과 남산 구간을 조성해서 공개를 했던데요.
2010년에 복원계획을 세웠던 이 돈의문만은 주변 이 건물 매립이라든지 도로 혼잡 문제 이유로 복원이 쉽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디지털 복원이라는 주제로 저희 회사에 처음 저희가 검토할 당시에 약간 막연하고 추상적인 아이디어 정도다라고 느꼈었는데요. 그러나 도시를 만들고 건물을 짓는 건설사가 사회공헌 측면에서도 한번 접근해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무엇보다 저희 회사 CEO께서 역사나 문화유산에 대한 관심이 좀 많았고요. 특히나 IT 기술에 대한 이해도가 식견이 워낙 넓었기 때문에 이해도가 좀 빨랐습니다. 그래서 문화재청하고 서울시하고의 진척, 논의가, 세부적인 논의가 되기 이전에 저희 회사 내부에서는 진행하기로 의사결정을 내렸었죠. 이래서 검토하면서 탄생한 용어가 도시 역사 재생이었습니다. 비록 디지털 기술로 이용해서 문화재를 복원하는 거지만 이 부분도 도시 재생의 한 분야가 아닐까, 그렇게 해서 만들었던 용어죠. 결정하고 바로 사업 추진에 들어갔습니다. 기획 및 운영을 담당했던 제일기획이 역할이 좀 컸는데요. 문화재청하고 서울시 그리고 저희와 함께 사자 간의 협의체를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문화재청과 서울시에서도 의미가 큰 만큼 적극적이었기 때문에 협의가 상당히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그래서 18년 12월에 문화재 디지털 지원이라는 이 주제로 MOU 체결을 해서 사업이 본격적으로 진행 시작을 했습니다. 크게 복원에 있어서 건축 부분과 뒤에서 보는 단청 부분이 있는데요. 서울시에서 2010년에 돈의문 복원 기본계획이라는 걸 세워놨었습니다. 이 설계 기본 데이터가 있었기 때문에 어찌 보면 건축 부분은 좀 수월했었는데요. 건축 부분에 있어서 김황직 교수님하고 전문가 자문위원단들이 구성이 돼서 실제 건축과 동일한 과정을 통해서 디지털 돈의문 모델을 완성을 해 나갔고요. 단청 부분도 김지영 교수께서 주도하에 자문을 하시면서 진행을 했었는데, 앞서 보신 건축이라든지 단청이라든지 이 부분이 수원성에 있는 화서문하고 비슷한 시기에 건립이 됐기 때문에 상당히 참고할 만한 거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데이터 위에 없었던 부분들은 수원 화서문을 참고로 해서 작업이 진행됐었습니다. 그리고 일부는 도성이었기 때문에 숭례문도 참고한 바 있습니다.
사실 이 IT 작업은 위직 스튜디오라고 있는데요. 그 영화 안시성을 작업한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안시성을 작업하면서 역사물에 대한, 특히 도성에 대한 작업들에 대한 노하우가 있어서 진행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좀 수월하고 할까, 좀 크게 어려움 없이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19년 8월 20일 날 돈의문 개문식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세 가지 정도로 진행을 했었는데요. 돈의문 터에서는 AR로 외관을 보고요. 그리고 체험관에서는 VR로 돈의문 안의 성을 볼 수 있고, 그리고 1층에서는 디오라마를 구축해놔서 외관을 볼 수 있고, 그리고 돈의문에 대한 역사를 볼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했었습니다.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문화재를 디지털로 복원한 첫 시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과 민간이 함께 협업해서 진행한 사업이었고요. 도시재생에 있어서도 환경재생, 경제재생, 생활재생이 있는데 어찌 보면 역사재생도 좀 범위를 넓혔다, 이렇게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개문식 이후에 언론에서 이 의미를 좀 소개를 했는데요. 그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4대 문 하면 남쪽의 숭례문, 동쪽의 흥인지문, 북쪽의 숙정. 돈의문. 돈의문이 돈의문.
돈의문이 돈의문이 부활했습니다.
돈의문.
Dongnimmun is one of the four great gates from Joseon Dynasty. The rest of the three gates have been preserved. 600 years of Seoul history as important historical treasures.
지금 방금 뉴스 돈의문 영상은 넘어갔고요. 요거는 저희가 보시면 되는데, 나름대로 의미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국외에도 좀 알리기도 하고, 그리고 국내를 방문하는 외국인들 대상으로 체험관에서 좀 홍보를 하겠다, 그런 의미도 있겠다 싶어서 영상을 만듭니다.
However, Dongnimmun West Gate was demolished in 1915 under Japanese colonial rule. Several attempts have been made to restore the gate, but the plans have been called off every time due to difficult challenges. Is it truly impossible to bring Dongnimmun back to life? Dongnimmun, unseen treasure. The only traces of Dongnimmun remained in black and white photos. To analyze these original photos, we applied a deep learning algorithm. A 3D model of the gate was constructed by calculating the camera angles used. The color restoration was conducted by studying the color particles remaining on the old tools, which were used to paint Korean traditional eaves. Furthermore, various technologies were applied in combination to restore Dongnimmun to the exact historical location. At last, Dongnimmun has reappeared in Seoul, in the form of augmented reality.
아, 정말 그냥 원형 그대로 서 있는 것 같아요.
And once again, the gate opened its doors as it did 104 years ago. Now we are not only able to see the appearance of the gate, but also experience it in virtual reality. Users can meet the miniature version of the gate over the phone. And from now on, we will continue to digitize lost history of Seoul. Dongnimmun is not just a gate, it is the gateway to restoration of history.
저희가 개관 한 4개월 만에 한 20만 명 정도가 방문을 했었는데요. 그 이후에 계속해서 작업을 하고는 있지만 코로나 여파로 해서 지금 현재는 개방을 안 하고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다만 돈의문 터에 가면 AR로는 현장에서 이 돈의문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작업했을 때 당시 개발 초기에도 고민이 많았습니다. 과연 우리가 작업하는 게 기술 속도를 따라갈 수 있느냐라는 거였습니다. 저희가 작업할 당시에도 이미 5G를 얘기하고 있을 때였기 때문에 만들어 놓고 구닥다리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거였는데, 의미 있는 사업인 만큼 시작을 하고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고 추가하고 개선해 나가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개선해 나가고 있는 중인데요. 정동 사거리에 가면 이 보이시는 게 키오스크입니다. 여기에서 어느 정도 돈의문에 대한 역사를 안내를 해주고 있고요. 스크린을 터치하면 돈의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앱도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이게 GPX 방식이다 보니까 오차 범위를 최대한 줄이는 작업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에 있어서도 추가적으로 왕의 행차라는 컨텐츠를 개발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사실 이 자리에 계셔도 이 돈의문을 요것처럼 보실 수 있습니다. 앱을 깔면 미니어처 보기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걸 클릭해서 바닥을 비추면 돈의문이 뜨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보여지고 셀카도 찍을 수 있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정동 사거리에 가시면 사방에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 앱을 띄워서 보는 영상인데요. 화면입니다. 이게 시간에 따라서 변동되게 돼 있기 때문에 밤에 가신다면 반야경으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네, VR도 개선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돈의문 정동사거리 가면 돈의문 역사박물관 쪽에 돈의문 박물관 마을에 앞쪽에 체험관 건물이 3개층짜리 체험관 건물이 있는데 VR을 보실 수 있도록 2층, 3층에 마련돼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개방하지 않고 있지만, 그래서 VR 화질 해상도를 계속 개선하고 있고요. 이거는 지금 VR을 실제로 보시면 자기가 직접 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찾아가서 볼 수 있는 건데요. 한 8분짜리 정도 됩니다. 근데 그 중에 일부만 실제 보시는 거를 이제 영상을 잘라온 건데, 이런 식으로 VR을 보시면 어떤 돈의문에 대한 안내도 나가고 실제 자기가 이동해서 VR 기기를 쓰고 보실 수 있는 겁니다.
한양도성은 북쪽에 백악, 동쪽에 낙산, 남쪽에 남산, 서쪽에 인원산의 능선을 따라 지어지고 총 길이는 약 18.2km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AR은 돈의문 외관을 볼 수 있는 거고요. VR은 이렇게 성 안에 들어가서 직접 쭉 자기가 둘러볼 수 있도록 작업을 해놨습니다.
성벽 높이는 대략 5m였습니다. 요즘 건물로 2에서 3층 정도죠.
이렇게 좀 멈추고 하는 이유가 직접 지금 제가 보고 그 안내에 따라서 이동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방하고 한 20만 명 정도가 찾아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부모 따라서 온 아이들이 이 VR 보면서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 뒤로에 공포가 보입니다.
재밌어라 하고요. 네, 우리 같은 경우에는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좀 어지러움을 느끼기도 하지만 역시 아이들은 잘 적응해서 보기도 하고 재밌어라 했었거든요.
공포는 성하의 무게를 받쳐주고 성문을 장식합니다. 돈의문 공포는 날개가 두 개 달렸다고 해서 이익공 형식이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도 안에 있는 좀 화질뿐만 아니라 컨텐츠라든지 이런 부분도 좀 더 개선해 나갈 계획입니다.
문루에 오르면 한양을 둘러싼 도성의 모습과 함께 한양도성 안팎의 풍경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네, 나중에 한번 기회 되시면 직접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문장은
체험관이 3층 건물로 되어 있는데요. 1층에 가시면 돈의문을 14분의 1로 축소한 디오라마가 있습니다. 작품 그 판문점을 제작했던 작가 신원엽 씨가 작업을 해주셨는데요. 이 디오라마가 전시되어 있고, 그리고 돈의문에 대한 역사, 복원 결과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때는 이거를 돈의문 박물관 마을과 연계해서 스탬프 행사 이벤트나 이런 것도 좀 진행을 하고 했었는데 역시 코로나 때문에 개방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이 돈의문에 대한 역사적 의미를 담고 추가 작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까 고궁박물관의 현판만 현재 남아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가 이 재현본을 제작을 얼마 전에 완료를 했습니다. 요 각자장 김각한 장인은 저희 국내의 1인자십니다. 저희 숭례문도 직접 하셨던 분이신데요. 돈의문을 복원을 해서 지금 완료가 됐고요. 이 체험관 3층 건물에 이게 저런 형태로 곧 개첨해서 이제 좀 지나가시는 분들이 어찌 보면 아, 저게 체험관이라는 걸 좀 알리고 관심을 좀 유도할 수 있는 그렇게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한양도성 VR도 지금 현재 준비 중에 있습니다. 서울시가 예산으로 해서 지금 드론 촬영은 거의 막바지에 와 있는데요. VR로 한양도성의 사계절을 볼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작업은 VR 스퀘어라고 우리나라의 VR 게임 업체인데요. 젊은 친구들은 이 VR 게임들을 상당히 많이 즐기고 있는데 VR 게임 중에 만리장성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롤러코스터 타는 것처럼 느낄 수 있는 VR 게임이 있는데 거기서 착안해서 한양도성도 지금 드론 촬영이 막바지에 있고 VR로 제작해서 공급할 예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몰스킨 다이어리인데요. 저희가 이 작업하면서 돈의문 한글 서체도 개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돈의문 한자체의 필적을 그대로 따라서 한글체를 개발을 했고요. 디자인을 적용을 해서 다이어리도 만들고 오픈 때 기념품, 에코백이라든지 이런 것도 적용해서 활용을 좀 했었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상당 부분 이런 사업들이 계속 발굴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건설뿐만 아니라 건설사뿐만 저희뿐만 아니라 일반 기업들도 공공기관과 지자체가 협업해서 진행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돈의문 복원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로 인해서 문화재 복원에 대한 기타 문화재를 디지털로 하는 복원에 대해서 3년간 한 300억 정도 예산이 편성될 정도로 나름대로 의미를 부여받고 있기 때문에 향후 유사한 사업도 좀 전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도시재생 사업이 다양한 현실적인 어려움이 늘 존재를 하고 있을 텐데요. 근본 돈의문 복원 사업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기술적인 문제도 있었고 법률적인 문제, 어떤 기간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었는데 작년 2019년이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 그리고 3.1운동 100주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일제에 철거됐던 돈의문이었기 때문에 작년에 꼭 완성을 하고 싶었는데 나름대로 의미 있는 사업이었다라고 자부를 좀 하고 있고요. 앞으로 도시재생 사업에 있어서도 분명 어떤 가상과 현실 또 온오프의 결합이 디지털을 활용한 복원이 병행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문화재라든지 건축물을 꼭 그게 아니더라도 우리의 삶이 묻어나 있는 공간에 대한 기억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사라진 문화재도 복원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남아있는 어떤 공간, 우리 부모 세대 아니면 지금 살고 있는 세대들의 어떤 삶의 노화, 어떤 이런 분들이 담겨져 있는 그 공간을 디지털로 담아서 도시가 변화하더라도 계속해서 기억해 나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